안녕하세요, 다이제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의 새로운 테마 확장팩 이브이 가든이 출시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총 백삼십 법 정도 진행토록 할 예정이거든요. 한번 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단 열 팩 고! 따란단. 선에 따라 기본. 아, 없네. 아동용 계속 나오네. 오, 오. 어, 멜탄 오랜만에 본다. 마이피. 어, 이브이. 이브이 가방 괜찮네. 어, 어녀 일반 버전 나오네. 동전 두 번 던져서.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와? 어, 이엑스다. 만능용 이엑스. 어, 이 치즈도 새로 나왔네. 새로운 일러스트랑 카드도 꽤나 있네요. 아, 할배기, 오, 주피썬더. 어, 미뇽. 오, 일러스트 이쁘네. 어, <gasps> 이머시브! 아따, 이쁘네. 띵띵띵. 어, 님피아 일반 버전도 있네요. 야, 좋아. 이엑스 하나에 이머시브. 오케이. 나쁘지 않네요. 음. 첫 시작이 나쁘지가 않아. 첫 시작이 좋다. 자, 두 번째는 과연 오케이, 일단 일병, 일별 한 개는 확보했고요. 아, 다른 팩도 새로 나왔네. 어, 모란. 어, 이엑스. 어, 누르, 어, 누리레르 이엑스. 음. 어, 일별. 아, 글레시아. 어, 이쁘다. 아, 이거는 많이 나오면 좋겠다. 이쁘네요, 일러스트가. 글레시아. 어? 아이, 뭐야. 또 이모 집어넣어요? 아씨. 두 번째, 브이브이 진화. 이브이엑스. 어, 일별짜리다. 와, 이피야. 좋아, 좋아. 예뻐. 응? 이엑스? 리피아. 만난용 기가 이펙트. 아, 나머지 이엑스가 나오냐가 문제인데. 뭐 이번 판도 음, 나쁘지 않았다. 음, 이번 팩도 두 번째 이십 팩도 나쁘지 않았다. 자, 삼십 팩째. 따라랑. 가자! 가자! 가! 아씨, 왜 이렇게 뜯기 힘드냐? 오케이, 이별짜리 두 개 확장이고요. 아! 진짜야, 이거? 아, 연속으로 이머시브 나온다고? 일단 넘겨야지. 와, 미쳤다. 아, 넘길 거야. 넘... 아, 못 넘기나, 이거? 안 넘기네. 와, 미쳤다. 이머시브 연속으로 세 번 나온다고? 와. 어, 이렇지. 이번 팩도 이로치가 들어있네요. 찌리리고. 파란색이네. 야, 이머시브 세 개? 어, 또 이로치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안 돼. 그만 나와, 찌리리고. 어, 이엑스. 와. 어, 님피아. 님피아 이엑스. 나이스. 오! 어, 일별짜리. 아, 세 번째 팩. <gasps> 이뻐. 일러스트 너무 이뻐.
아, 진화 포켓몬 수에, 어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이, 이, 이 뭐지? 님피아도? 어, 뭐야, 이로치? 엘리드! 미쳤다. 세 번째 팩, 이번 팩. 미쳤다. 미쳤다. 오우씨, 일별. 와, 부스터. 이뻐. 이건 뭐야? 자신의 에너지존을 불, 에너지 하나를 배치 포켓몬에 붙인다. 어? 괜찮은데? 이것도 부스터팩 만들겠는데? 어, 일별. 과연 이번에 어떤 진화체일까요? 너무 골고루 나온데? <laughs> 너무 좋은데? 겹치는 게 없네? 음, 좋아. 자신의 덱에 한 장 뽑는다. 가져오기. 오, 이거 이브이 써야겠네. 데미지 넘긴 하지만 팩 단축을 위해서는 이 이브이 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? 어, 너무 훌륭한데? 이번 삼십 팩도 너무 훌륭한데? 설마 네 번째 이머시브는 아니겠죠? 설마 네 번째 이머시브는? 너무 욕심이겠지? 어, 일단 확장 없고요. 일별 이상은 확장을 할 수 없네요. 아, 쉬어가기. 어? 에브이. 야, 이번 이브이 건 너무 이쁘다, 다 일러스트가. 아, 그래. 이번이 많을수록 좋아. 응. 솔직히 이번 일별들, 일별들은 너무 좋아. 많이 나올수록 좋아. 일러스트가 너무 이뻐가지고. 아, 이번 판은 좀 쉬어가겠네. 그래, 너무, 너무 잘 나왔었어. 앞에까지 너무 잘 나왔었어. 응. 가자! 부스터 이엑스. 부스터 이엑스를 주시오. 어, 와, 미쳤다. 네 번째? 이머시브라고? 왜 이래? 아, 크로운 달라고. <laughs> 이머시브 그만 나와. 지겨워. 네 장째야. 이분 웃고 있죠. 짜증나지만. 와, 네 장째라고? 이머시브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, 크라운 하나 주지. 어, 주피선도. 오, 좋았어.
어, 아, 오케이. 누리레르 이엑스 다 모았고요. 어, 뭐야? 잠만보 이엑스? 같은 팩에서 이엑스 두 개 나온다고? 오케이, 오케이, 니피아 다 모았고요. 어, 잠만보 이엑스 갖고 주고 싶다, 한 개 더. 어, 이, 이건 이엑스 좀 많네, 개수가. 가자. 크라운을 달라고. 크라운을. 제발. 탕! 안 나오네. 어, 이렇지. <laughs> 찌리리고 나왔다고 분물까지 나온다고? 오케이, 깔맞춤. 깔맞춤 해야지, 그래. 음. 어, 이브이. 오케이, 이브이 플러스 다 모았고요. 뚜루루. 블래키 주세요. 어, 블래키 달래가 주셨네. 하지만 풀 일러스트가 아니라는 거. 제발. 아, 이브이. 진짜로 이브이 다 모았습니다. 나이스! 어, 이렇지. 엘레이드 이엑스, 이엑스 다 모았습니다. 블래키야, 안 나오니까 잘 나와주네, 또, 씨. 안 나온다 하니까. 됐다. 상타치! 어, 부스터. 어, 글레이시아. 두 장째죠? 아, 세 장째. 어, 이렇지. 어, 프리저! 이렇지. 님피아. 풀 일러스트. 오케이.
어우, 씨, 잘 나왔다. 하면 뭐 안 나왔지? 아, 아닌데. 이엑스가 뭐 안 나왔지? 아, 이번 판 쉬어가기다. 이번 팩은, 이번 열 팩은 쉬어가기. 어? 뭐란. 쉬어가기라고 하지 하였는가? 쉬어가기라고 하지 하였는가? 좋았어. 일오칠아니! 아예 일오칠아니. 미친 거 아니야? 왜 이래? 왜 이렇게 잘 나와? 야, 무섭다. 너무 잘 나온다. 뭐야? 행복해. 오케이, 블래키까지 두 장째. 야, 역대급으로 잘 나왔는데? 와. 아, 근데 뭐 크라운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. 좀 한 크라운 목표로. 와, 만천장 달성. 크라운이 나와주기를 바랍니다. 나는 언제쯤 가팩을 먹어볼까? 저 일단 한 번도 가팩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가팩. 이번엔 쉬어가긴가 보다. 쉬어가는 타임. 야, 근데 이머시브가 네 개라는 게, 네 개 나왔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어, 아버 이렇지. 이번 팩은 쉬어가기, 어? 그래도 이엑스 한 개 나와줘야지, 쉬어가기라고. 진짜 쉬어가기였다. 이번 팩은 진짜 쉬어가기였어. 저건 뭘까요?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. 이거 하고 이십 팩도 안 남았네. 아닌가?
나한테 크라운을 달라고. 너무 욕심부리나? 크라운까지 너무 욕심인가? 아, 이머시브 네 번 나왔으면은 크라운도 나올 법한데. 아, 금, 아, 뭐야? 이엑스. 만나뇨? 인피아. 아, 아, 가팩 한번 뽑아보자. 나도 가팩 좀. 아, 가팩을 뽑게 해주세요. 어, 뭐야? 음, 지피 선열. 아, 이성짜리가 안 나오네. 모을 거 모은 건 다 모았지만 이성짜리가 안 나오네. Yes. 참반보. 자빠지기 펀치. Yes. 어? <laughs> 일단 그래도 이엑스는, 아, 부스터 하나밖에 없네. Fuck. Fuck, fuck. 아, 부스터가 한 장밖에 안 나왔어, 이엑스가. 아, 두 장 나온 줄 알았는데. 아, 나머지는 거의 세 장씩 잘 나왔는데 이거 뭐냐? 이브이엑스? 아, 노멀 이브이 이거 이게 안 나왔구나. 음, 퀄리팅 못했네. 이브이즈 프로모션. 크, 이쁘다, 일러스트들. 기깔나네. 아, 네 장이 뭐냐고. 크라운이라도 한 장 주지. 이머시브 네 장이 뭐냐고. 아.
불닭, 핑크 불닭, 핑불. 근데 프리저는 뭐 크게 뭐 엘레이드도 어, 멈췄네. 일단 이렇게 해서 이브이 가든에 백삼십 뽑 한번 뽑아봤습니다. 아쉽게도 노말, 아, 아 그죠? 아니, 아니. 다이아 이브이에스랑 다른 이성짜리 카드들 뽑지는 못했네요. 아쉽다. 그래도 쓸 수 있는 카드들은 거의 다 쓸 수 있게끔 뽑았기 때문에, 아, 부스터 한정이 안 나온 게 좀 아쉽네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. 한번 덱들 뽑은 카드들로 한번 연구를 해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안녕, 빠바.